결론은 아예 안전하다고 헛소리 하지 말고 지금 너그 건물 빌딩 제대로 돼 있는지 고유 안전성 제발 좀 확인 좀 해봐라. 그리고 너그 기술 수출, 원전 수출한다고 헛소리 하지 말고 방금 중국 이야기 들으면서 말씀드렸죠. 안전기술을 수출을 하도록 너그 헤게모니를 바꿔라. 이제 원자력 산업이 발전소 수출, 시설 수출 이런 거에 관점을 두지 말고 안전기술 수출로 해가지고 하라. 사용 후 핵연료 조밀 저장 무조건 해제하라는 거죠. 조밀렉. 원래 조밀렉이라는 거는 안에 600다발만 들어가도록 만들어 놓고 20년치만 해놓고 야들이 꽉 차니까 한 20년, 15년 전에 이걸 갖다가 요만큼 떨어졌던 걸 빽빽하게 붙였어요. 그래서 조밀렉이라 그럽니다. 이만큼 떨어졌던 걸 이렇게 붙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30% 용량을 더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사고 나면 더 많이 사고가 나죠. 원래대로라면 물이 끓어가지고 빠지는데 닷새가 걸릴 것이 빽빽하게 하는 바람에 3일 안에 물이 빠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저거 듬성듬성하게 떨어뜨려 놔라. 지금보다 풀장에 한 개씩 갖다 박아 놓으면 100년이 지나도 안 그럴 테니까 그거는 널찍널찍하게 떨어져 놓든지 아니면 다 끄집어내 가지고 야들이 그런 녹아내리지 않도록 어떤 설비를 하든지 빨리 대책을 해야 된다. 지금 순간에도 전체 국민들은 사용 핵연료의 위험성에 노출돼 있으니까 빨리 조치를 해라. 그 다음에 장기 처분 관련돼 가지고 국민 수용성 무조건 확보해라. 앞으로는 국민이 동의 안 하면 아무것도 못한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한수원이 사용 핵연료 건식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직권으로 할 수 있는데 문제가 뭐냐. 기장군의 건축허가를 받아야 돼요. 영광원전 같은 경우에 영광군의 건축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시설물이잖아요. 뭐가 나왔지 않습니까? 시설물이 나기 때문에 시설물에 대한 건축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 하려면은 국민들이 많이 쳐다보고 부산 시민들이 보다 보는데 군수가 이거 오케이 해주면은 다음에 지난 모가지 날라가잖아요. 안 한단 말이죠. 그럼 당연히 그걸 가지고 분란이 일어나니까 주민들의 안전성하고 앞으로 향후 어떤 상태를 봤을 때 뭐가 제일 안전한지를 결정해서 주민들하고 수용성을 확보하자. 국민들도 만족하고 부산 시민들도 만족하고 한수원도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안들을 우리 정부 대통령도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안들을 도출을 한번 시켜보자 라는 게 국민 수용성인데 그걸 빨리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가지고 이 환경단체지만 제가 조금 여기 계신 분들 말고 청와대에 계신 그 환경단체가 가입분들한테 굉장히 빈정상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자력 이런 문제점 이런 문제점 생길 때 그 원자력 문제는 전국민적인 문제지 왜 지역 발전소 주민들의 문제냐. 말은 맞는데요. 말은 맞는데 기장지역, 부산지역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지역 주민들의 가치에 대한 웨이팅이 없이 전국 서울에 있는 사람들하고 하면 서울에 동등하게 가지고 하면은 공론화가 절대 안 됩니다. 서울 사람들은요, 원자력 발전소에도 아, 기장 고리에 있는데 제가 한 30개 40개 하면 되지 왜 딴 지역 만드냐, 우리 이왕 베린 거 거기다 더하자 라고 나옵니다, 반드시. 그러면 지금 죽겠는 데다가 두들겨 패는 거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답이 안 나온단 말이죠. 지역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그것 때문에 전기값 올라가고 좀 짜증나고 그런 게 다지만 지역 사람들은 생명이 걸린 문제죠. 죽는 사람 놔둬놓고 밖에서 보기 싫다고 옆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방관자적인 입장이라는 거죠. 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고위층에 있는 그 양반들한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국민안전성 확보하자. 국가체계 전면 개선해야죠. 우리나라가 지금 재난체계 완전 이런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녹화 방송 나가는 거 아니죠? 쓰레기 수준이에요. 재난 대응체계 아무것도 없어요. 국가라는 게 모름지기 국민의 안전을 위한, 오늘 대통령 아까 아침에 이야기 나온 국민의 안위와 뭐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국가라고 이야기를 하시던데 그거잖아요. 국민 안위가 뭐예요? 우리 평소 때 이래 다니는데 안위 문제 아니잖아요. 불편할 뿐이죠. 지하철 붐비면 한참 기다렸다 가면 돼. 출근 늦으면 되고 빨리 움직이면 돼요. 하지만 재난이 터졌을 때는 우리가 생사가 걸리는데 이거에 대한 태세가 아무것도 없다. 지금 돈은 어마어마하게 잡아놨죠. 정부에. 다 안 씁니다. 소방청, 경찰청, 뭐 해수부 해가 저것끼리 돈 나눠먹고 헛짓하고 다 쓰고 있는데 이걸 전면적으로 개최해가지고 그 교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주민들이 야 이거 대피로 만들어내라, 우리 피난소 만들어라, 뭐 구비해라 라고 요구를 해야 그놈들이 돈을 못 빼먹어요. 근데 요구를 안 하니까 저것들이 돈을 알아서 씁니다. 근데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국민들이 요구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그 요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재난 시스템, 이거죠. 이번 정부의 핵이죠. 사람이죠, 사람. 세월호 2시간. 세월호 2시간도 뭡니까? 사람 구하는 시간이었지 않습니까? 우리 재난대책도 사람이죠. 사람 구하는 거에 초점을 두고 시스템이랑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걸 요구를 하셔야 된다는 게 이야기입니다. 대충 이렇게 이제 현재, 과거, 현재, 미래의 현안에 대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마쳤습니다.